있긴 한데 암튼 안녕하세요. 케인민입니다. 이번에는요, 제가요 이 새로운 핸드폰으로 찍는 거는 처음이잖아요. 그래서 좀 두근대기도 하네요. 아무튼 오늘은 신청받은 너무 손이 너무 더러워 보인다. 신청받은 점토, 몰드 뜰 수 있는 점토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준비물은 아이클레이, 저는 이 노란 색깔 준비하였고요. 그리고 베이킹소다였나? 베이킹소다, 베이킹 파우더였나? 베이킹소다? 베이킹소다일 건가? 암튼 베이킹이 들어가는 이름이었는데 <laughs> 베이킹소다라 할게요. 아무튼 얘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스푼도 필요한데 저는 스푼을 사용하지 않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자, 이 노란색 필요하겠죠? 이런 식으로 저가 별로 없어가지고 지금 조금만 할 거예요. 저 몰드를 두 번인가 그 정도 떴거든요, 벌써. 이 정도만. 저는 적게 할 거긴 하지만 저는 대량 생산을 해가지고 노란색으로 대량 생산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그런 다음에 살짝 홈을 파서 핸드폰을 바꿔서 이제 제가 유튜브 아이디를 몰라요, 제가. 핸드폰으로 올리는 거기 때문에 그냥 잠깐만요. 자, 이렇게 했고요. 제가 하다 보다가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다른 것도 같이 섞어주는 중입니다. 이게 약 <laughs> 잠시만 만들었는데 이건 망작이에요. 이렇게 되면 진짜 망작이거든요. 새로 만들어 봅시다. 노란색 아크릴은 흰색 아크릴보다 좀 더 많아가지고 없긴 해도 다른 아크릴보다는 이 정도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요, 여기에다가 한번 찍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찍어졌나? 너무 많이 찍어주면 저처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오. 아래 자, 죄송해요. 한순간 진짜. 저는 이 정도만 할게요. 해가지고 몰드를 찐 거 보여드릴게요. 얘네들이 이렇게 떠졌거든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거든요. 내 기억으로는 더 떴었는데 저는요 몰드가 좀 많아요. 얘는 망작으로 한 건데도 진짜 말랑해요. 근데 여기가 부러졌죠? 이런 식으로 이거는 수제로 만든 거고 이게 진짜 오유마루로 만든 거. 나중에는 이제 글루건 심으로 만드는 그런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구독자가 한 명도 없어요. 그래서 느낌이 부들부들. 이걸로 지금 떠볼까요? 별로 떠보고 싶은 건 없지만 이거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안쪽에 그릇처럼 제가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우차. <laughs> 그냥 아크릴이네요. 그러면요, 이렇게 딱딱한 폴리머 미리 앞에다 꺼내놨지. 딱딱한 폴리머를 사용해서 어우, 좀 밑에도 꾹꾹 눌러줘야 돼요. 안 그러면 틀이 안 잡혀. 어머, <laughs> 이렇게 한 다음에 야, 됐다. 그래서 잠깐만, 왜 이러지? 이런 식으로 해서 말려진 다음에 후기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